아빠랑 제가 미슐랭 맛집 텍센 레스토랑에 긴 줄을 기다리는 동안 엄마는 근처에 있는 Chulia Street 호커센터 구경을 하셨어요. 낮에 봤던 더 제티 푸드코트와는 다르게 길거리 노점이라 또 다른 분위기에서 페낭 먹거리를 즐길 수 있어요. 엄마는 날이 쌀쌀하니 국수 요리에 관심이 가셨나 봐요. 길거리이다 보니 위생은 감안하시는 게 좋아요. 이 식당을 이렇게나 한참 구경하셨지만 이따 저녁 식사 후 다시 왔을 땐 다른 집 호객에 빠져서 이 가게에는 못 왔어요. 호객당한 그 집이 여기예요.
Only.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여기서 미슐랭 여기서 먹고 왔어 지금. 먹, 먹었어 여기서.
But she wants this one.
<laughs> 그래서 여기 한 번 또 내가 가지고
<laughs>
Tomorrow can back tomorrow.
어.
You from Japanese?
아, Korean Korean.
Korea. 아, 이게 아까 그, 아, 차퀘티아우.
Yes, char
어.
다른 거에서 맛있는 거 좀 시켜 다른 거로.
kway teow.
이게 이제 말레이시아 유명 음식인 거고요.
어 그래 말레이시아
Uh,
아까 먹긴 먹었어요,
유명한 거 있잖아.
Malaysian food.
점심.
This one famous uh, Malaysian.
어. 어, 점심에 아까 그 먹기는 엄마 짜장을 했었어.
아 근데 여긴 또 모르지.
어, 그럼 이거 seafood this one is a ten, ten ringgit?
Okay. Ten ringgit.
아,
Okay.
응 오케이.
Uh, you want spicy?
okay.
Spicy, yeah.
Yeah, spicy.
Little bit.
아 중간 이렇게 middle.
Middle. <laughs> Middle spicy.
Okay.
And this one, one
음.
Okay.
seafood. 어, yes.
Seafood.
Terima kasih.
어 여기도 이렇게 다.
주문 즉시 이 안쪽에서 음식을 만들어주세요. 위생은 장담 못하지만 그래도 노점인 것 치고는 괜찮았어요. 원래 노점이 이런 맛 아니겠어요?
여기서 요리하시는
어 요리하는 거야. 간판은 여기 간판은 없는데 우리가 지금 미슐랭에서 먹고 길거리 음식이 어떤지 궁금해서 또 먹자고 했어요. 근데 이제 맛 평가를 저기서 미슐랭에서 먹은 거랑 여기랑 한번 보고 여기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맛 평가를 한번 할게요. 주부 구단이기 때문에. <laughs> 어, 음식도 바로 직접 보이는 데서 하니까.
근데 저는 주방에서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하고 있었던 걸까요? 자리에 앉으면 음료 가게에서 와서 메뉴판을 보여줘요. 직접 갈아주는 싱싱한 과일 주스를 판매하고 있어요.
여기 앉으면 뭐 자리세 티를 주문해야 된대요.
주스가 오렌지, 애플 뭐 이렇게 있어요. 나는 용과를 먹겠어요.
용과. 그래 너 먹어보시다 그랬지.
용과는 다들 자꾸 어, 먹어보면 맛있을 거라고 해가지고
어 용과 해봐. 하, 일인당 하나씩 하는 게 아니고? 하나만 하면 되는가 보다. 옆에도 하나만 했네?
어, 다들 하나만 했더라고요.
오케이.
만약에 드링크 안 할 거면은 한 사람당 일 알엠을 내야 돼요. 아,
용과.
Dragon fruit. 아, terima kasih. 용과 주스 사 점 일 링깃짜리 자리세 냈어요.
요것도 용과 주스. 어. 어, 잘했어. 여기 뭐라 그러니까.
하나만 시켜도 돼요.
어.
자리세 사 점 일 용과 주스인데 이게 용과 주스가 다른 분들이 맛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궁금해서 시켜봤어요. 왜냐면 과일 용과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슈가는 안 넣었습니다.
건강한 맛.
건강한 맛. 내가 아는 용과 맛.
근데, 어, 야. 이게 양도 많아요. 아까 그 미슐랭보다 양이 많네. 이게 십 링깃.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천 원 정도? 이거 맛있어.
어, 맛있어요?
먹어봐.
거기 짜지 않아요?
약간 간간은 해. 여기는 다 간이 좀 세긴 해.
그쵸, 원래 더운 나라라.
음, 그거 많이 짜진 않아. 맛있어.
음.
여기가 미슐랭이야. <clears throat>
<laughs> 저희 엄마 인정 미슐랭 맛집.
음, 맛있어. 아, 난 삼십 분 이상 기다리고 막 이런다면은 여기 오는 게 훨씬 나아.
음. 맞아.
응.
여기가 바로 옆에 있거든요.
바로, 바로, 바로 들어간다면은 괜찮은데?
어, 조금만 걸어오면 이 근처가 이런 야시장이 생기는데 여기 호커센터에서 드시는 것도 맛있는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입구. 응. 미슐랭 들어가는 입구야, 여기가. 맞죠, 여기 동네.
음, 그죠, 정말.
왜 저기, 난 저 집, 저 집에 국수도 먹고 싶어.
근데 두 개나 시킨 거야?
매일 먹으면
엄마 못 드셔.
응, 배불러.
음.
응, 괜찮지? 맛있죠? 매콤하고 이거 맛있다. 한국 사람 거부할 사람 없어, 이거.
거부할 사람도 있어요.
있겠지. 응, 나는 개인적으로 맛있어.
또 나온 영화가
Hello.
음.
오, wow.
어우, 국물. 어우, 사진, 사진.
You want more? 아, 뭐, please.
아, 아빠는 못 드시겠다, 고수.
난, 난 뭐, 배불러지 뭐.
그래도 맛봐봐, 그래도.
저희 아버지가 고수를 못 드시는데 여기가 고수가 들어가네요.
아, 우리 너무 좋은데.
엄마랑 저는 완전 thank you거든요. 아빠 이거 드세요. <laughs> 아, terima kasih.
아, thank you. 이제, 응.
twenty-seven.
시켰는데, 아빠 때문에 시켰는데.
어, 그러게.
어, 그렇게 심하지 않아.
국물 아빠 때. 아, 아빠는 심할 수 있어. 근데 아빠 일단 드셔봐요. 한번. 한 입 해봐요.
한번 먹어봐. 그래도 이런 데 와서 점점 이제 고수도 먹어보고 해야 돼. 아, 거기 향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
그래, 한 입은 드셔봐.
괜찮지? 심하지. 고수 부침이도 해먹고 그러는데, 아우, 맛있다. 자, 이거 드세요.
아빠 싫대. 아, 아빠도 고수맛 나겠네. 오, 해산물 이런 것도.
어우, 푸짐하게 들어갔다. 야, 국물 시원한 게 맛있어.
어, 면은 두 가지 면이다. 미랑 호키엔미.
어우, 이거 맛있다.
엄마 스타일?
어우, 난 진짜 미슐랭보다 이게 나아. 사람들이 욕할 일 있어도 난 이게 훨씬 낫다, 나는. 자기야, 이거 오징어 이거 봐. 어우, 오징어 이거 엄청.
어, 오징어 드셔봐.
드셔봐. 자, 오징어 이거는. 간장 찍었어. 아니, 한 입 먹으라고. 아, 진짜.
<laughs> 저희 아빠는 거부하고 있어요. 고수 싫어하시거든요.
국수 조금만 맛봐봐. 국수는 괜찮잖아.
음.
아무리 배불러도 좋아하는 음식은 드시는데 고수가 들어있으니 극구 거부하십니다.
해물탕 이거 진짜 맛있다.
나는 이런 국수 좋아해. 고수가 많이 들어있어서 저희 엄마랑 저는 완전 저희 취향 저격이에요.
음.
짜지도 않고 어, 담백하고 맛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다. 아, 해물탕 이거 진짜 강추야, 강추.
음. 이 국수가 십칠 링깃인데 거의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 원 좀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양도 푸짐하고 국물이 일단 맛있어요.
국물 끝내줘.
음.
음.
해산물이든 치킨이든 베지터블이든 가격은 다 똑같거든요. 취향 따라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해산물, 무조건 해산물. <laughs>
아, 해산물 이거 누구든 진짜 호불호가 없어.
고수만 뺀다면 누구든 좋아할 것 같아요.
어, 조개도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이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 진짜 국물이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 나는 여기 강추.
강추.
강추, 강추. 미슐랭에서 먹고 배불리 먹고 왔는데 지금 또 다 먹었습니다. 여기. 그쵸? 너무 좋아요. 어, 너무 맛있어요. 잘 먹었어요. 바이바이. 네.
페낭에 길게 머물렀다면 또 갔을 것 같아요. 낮에는 노점에 가려져서 안 보였던 I want Bao라는 street art를 우연히 발견했어요. 늦은 저녁이라 사진 찍는 사람도 없어서 덕분에 저희 가족은 마음껏 인증샷을 찍을 수 있었어요.
여기 추제티라는 곳인데 아까 낮에 왔었는데 그때는 불이 안 켜졌지만 야경으로 이제 예쁘게 보여주려고 여기 또 밤에도 켜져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홉 시까지 운영 시간이라서 아무래도 거주민들이 있는 곳이라서 저희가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지금 아홉 시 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리제티로 한번 가볼게요.
네. 저기 코너에도 seafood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저기 한번 가볼까?
추제티 입구 바로 옆에도 호커센터가 있어요. 뭘 파는지 궁금해서 잠시 둘러보았는데 대부분의 호커센터에서 파는 메뉴는 비슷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식당보다는 이런 분위기가 더 좋더라고요.
아까 거기 국수가 이런 거야. 이런 거에다가 하더라고. 그래 먹고 싶더라고 아까.
결국 배불러서 먹지는 못했어요.
아, 여기 야경이 이쁘다고 그래서 다시 왔는데 밤에 깜깜하네요. 불이 안 켜졌어.
음, 아마 안에 그 공사해서 그런가 봐요.
저희가 갔을 땐 리제티는 공사 중이라 볼 게 없었어요. 오늘은 좀 일찍 숙소로 돌아가 쉬어야겠어요.